지상 병력을 뽑게 된다면 고통의 몸부림 치도록 그렇게 해 주죠. 뭐가 인정이에요? 제가 방장이에요. 테란 적을 그, 아별 재미 없는데 그러면은. 상대의 이승률이 좋아하면 저는 그런 짓안 해요 승률보고 뭐 방지하고 방지 자체가 그냥 오는 순서예요 근데 왜요 SCB, good to go, sir. Orders Orders, 이거 그냥 바로 yes, sir. 어떻게 그리 하셨 나요. 해장, 아니야? Order, sir. 시 r d e r sir. Order, sir. You want a 벙커 적당히 세워줘야겠죠 좋아요 지체시켜주었고 못하는 분 같진 않은데 일단 모르베프 엠베이 올려주고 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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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카데미 올려주고요 아 질러 많은데? 마린이라고나 설마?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돌려 오 우리 이미 즉각적인 힐포를 해주고 있어요 갔네 서프이는왜 자꾸 막히는거지? 검색 다아줄게요 테란 입구를 아직 막는게 무의미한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천천히 해보죠. 라스도 두개 지어주고, 에슬 하나 뽑고요. 안전하게. 레이스도한개 뽑아주고 뭐 하고 있지? 음, 말이 많아요. 저건 두 마리 정도만 세우면 될것 같고요. 잘 고민해서 할게요. 음, 잠깐만요. 아니, 자꾸 부셔. 오 어, 잠시만요. 막세게만 가야겠는걸? 뭔 파나더 오지르나? 돈 때문에 빡시긴 하네요. 천천히 여기서 잘 녹여주고 이정도면 된것 같아요. 볼림들이8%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쪽 옆에 해줄 준비 네, 역으로 역전을 한 상태죠. 아, 넥소스를 늦게 지어서 오는구나. 한명 아웃, 철수. 테란이 드랍을 준비하고 있네요. 저거에 대한 대비만 조금 잘해주면 될것 같아요. 이제 저쪽 역탱해 주러 가면 되겠고 뭐가 왔나 여기서 소리가 났는데 아 여기구나 아주 무난하게 잘 막아주었죠. 레이스 위치 바꿔줄게요. 랩. 드랍인가? 마찬가지로 옆탱으로 잘 막아줄 거고. 어, 물량 좋은데? 업그레이드 되게 잘했는데. 네, 무슨 네. 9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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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네. 이 나간 거 아니야? 맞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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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작이지, 지지요.